안녕하세요, 유세라입니다. 잠깐 영상 끄지 말고 제 말 좀 들어주실래요? 평소와 같이 방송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호기심이 생기는 거예요. 평소에 내 목소리가 아닌 다른 목소리로 다른 사람들 앞에 섰을 때 그 사람들이 이상함을 느낄지 안 느낄지. 그래서 귀여운 목소리를 내보았습니다. 재밌게 시청해주세요. 아, 좀 뭔가 귀엽게 어떡해. 지렸다. 안 오고 배길 수가 없죠? 헉!
안녕하세요.
아니, 저 할게요.
마이크를 꺼 놓으셨는데.
웃기지 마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깜짝아. 안녕하세요.
닉네임이 어떡.
닉네임 저랑 똑같아요.
잠시만요. 잠시만요.
아, 저 웃겨서 못하겠어. 어떡해.
물컴 중이신가?
아니요. 그게 아니고 계정 좀 변경하려고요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공장님.
별빛님이요?
민티님 초대가. <laughs>
저 잠시만요. 닉네임이 민콩입니다. 지금 접속 중이라. 스팀 튕겼는데요.
아, 어떡해. 못하겠어.
됐다.
못하겠어. 아, 너 진정해, 진정해. 이거 화면 100억 준다 생각해. 혹시 게임 키셨나요?
지금 켜지고 있어요. 잠시만요.
네네. <laughs> 근데 좀 뭔가 이상한 걸 못 느끼는 것 같은데?
네, 켜졌습니다. 민콩 초대해 주시면 들어가겠습니다.
초대 안 되는데요?
저 잠시만. 네. 다시 한번 해보시겠어요?
아, 나 너무 힘들어 사는 게.
잠시만요.
Let's go.
레츠고. <clears throat>
아, 웃지 마, 웃지 마. 안 웃겨. 나 하나도 안 웃겨. 슬픈 생각해. 아, 제가 몰컴 중이라서요.
예.
죄송해요.
아닙니다.
아닙니다. 저도 물콤 중입니다. <laughs> 역시 밥에 물려는 물콤이.
아니, 좀 이상해요? 아, 님들은 평소에 내 목소리를 들으니까 이상한 거야. 저 사람들은 모를 거야. 저 아야 할게요.
<clears throat>
예예.
빵야, 빵야.
음.
빵야 빵야. 불꽃 시작이에요.
아, 그만 좀 웃겨요. 진짜 그만 좀 하세요. 그만 좀. 저 그만 웃고 싶으니까 그만 좀 하세요. 제발 그만 좀요. 오빠들 파이팅!
네, 부탁드리겠습니다.
はい. お願い.
음.
안 기모띠. 저 이제 무시당하는 것 같은데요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저는 진지밖에만. 숲이 다 털려있다.
기념품이라 생각하면 나쁘지 않아요.
아! 아! 아!
먼저 구경하러 간 걸까요?
아이따이.
폭죽이 들어있으면 좋겠어요.
아, 저게 감들어. 아.
조금 더 같이 놀아요.
빵야, 빵야.
싶어요.
님들?
끝났습니다.
위험한 동물은
기다리는 중. 헤헤. 빵야, 빵야.
왜 모래에
아!
한번
아, 뒤에 온다, 뒤에. 아, 뿅, 뿅, 뿅. 아, 뭐야, 이 새끼. 빵야, 빵야. 님들 소방서 가죠?
미안해요.
네.
가자, 가자.
정말 여기서 축제를 하는 게 맞나요?
후냐.
뒤통수는 모두에게 위협이 되니까요.
빵야, 빵야. 어, 어, 어.
어, 영광이다.
아, 도망쳐. 아, 이거 먹어라. 아, 아. 빵야, 빵야. 아.
어렸
아, 레이드 감사합니다.
필요한 게 있을 거예요.
일단 깼어.
아, 방송 고생하셨습니다. 저는 다시 하던 것 좀 하겠습니다. 나이스! 묘지? 아니다. 우리 싸우자.
먼저 자리를 잡으러 갔나 봐요.
이야! 빵야, 빵야! 이야!
빵야, 빵야!
아, 저기 안 가지네.
아,
왜 이러려고 여기 모인
아, 죽였다!
이제
나이스! 이리 오세요.
알파가 나타날 거야.
아! 이리, 이리, 이리.
아직 아니에요.
전장 고고? 제 목소리 안 들리나요?
예쁜 불꽃을 만들 수
안 들리네요.
들려요?
있겠어요.
구석 쏘세요?
여기선 잘못하면 불이 날지도 몰라요.
어, 뭐야?
볼로님 혹시 스나 쏘세요?
아! 빵야, 빵야!
뭐지?
저 안 먹음, 저 안 먹음.
아, 내가 안 쓰는구나, 나도.
네.
아,
다려 먹을 거야 그냥?
이걸로 캠프파이어를 하면 참 좋겠어요.
다려 먹을게요. 네. 네?
그걸 왜 다려요?
레나트님 이거 한다 한다.
그거를 왜 다리냐니깐요.
쓰는 사람이 없잖아요 여기.
주세요.
응?
네? 이미 써버렸는데요.
그러니까요. 말을 안 하시길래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사소함.
무기를 내려놓으세요.
아, 등년아, 같이 가! 빵야, 빵야! 존냥이 컷!
여기저기
아!
크리스마스에도 터뜨리곤 하더라고요.
아! 아!
아직 아니에요.
빵야, 빵야! 이야!
네, 한 팀이네요.
포스코어 나와라, 포스코어.
이거 성당 비어있고.
아! 이야! 빵야, 빵야! 이야! 빵야, 빵야! 안 맞았지롱! 비응신아! 빵야, 빵야! 아!
아,
아! 걱정 no no.
축제를 통해서 나쁜 마음을 먹고 있는 사람은 없겠.
제가 살았음. 이엽!
즐겨요.
아!
오메가야.
빵야, 빵야!
뒤풀이하기 딱 좋은
아!
뒤에 한 팀 있네요.
해변이네요.
들이다.
복수? 복수할까요?
루?
아! 빵야, 빵야!
아, 이거 다 쳐맞았나?
잠깐 기다려줘요.
아!
잠깐 기다려줘요. 더 놀고 싶어요.
아!
뒷풀 물놀이 시작인가요? 축제를 멈추는가요? 귀 기울여봐요.
아!
길을 잘못 든 것 같아요.
봐봐, 봐봐, 꼴 봤지?
아직 아니에요.
아!
나세요.
아!
피.
님들 더 하시나요?
잠시만요.
님들아?
아, 저는 이제 자러 가봐야 돼가지고 아,
네.
아,
들켰거든요. 방금 예, 방금 물코모가 들켜가지고 끄라고 하네요.
수고하셨습니다.
예. <laughs> 죄송해요.
아,
수고하세요.
죄송합니다. 예, 수고하세요.
아, 님들? 아니, 왜 다들 도망가는 거야? 뭐야? 아니, 저 살짝 좀 충격 먹었음. 저 안 귀여웠어요? 아, 충격받았어.